안녕하세요, 경상도존입니다. 어, 저희가 오늘 론니를 데리러 갑니다. 어, 개루장이 여기서 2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저희가 숙소를 잡고 이제 론니를 데리러 가는데 아, 굉장히 설레고 떨리고 론니가 아, 과연 만나면 알아볼까 막 거의 지금 한달 정도 떨어져 있었거든요. 와우. 알아볼까 애가 어떨까 살이 쪘을까 힘들었을까 막 여러 가지 많이 걱정도 되고 아무튼. 빨리 로니를 만나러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PQ 게이트라고 적혀있네요 우리가 뭐 번호 같은 게 있어야 되나? 모르겠네. 그그 그 넘버 같은 거 들고 해보지, 여보야. Hello, um, I'm here to pick up my dog. Okay, sir. So, u uh, may I know your uh... Pet's name, please. Uh my first name is Jong Huang. Sorry, sir? Jong Huang. <laughs> uh J -O -N No sorry, uh, may I uh your dog's name? Uh Lonnie, yeah. Uh Lonnie. L A W N Y? Yeah, L A W N Y, yes, right. Okay, sir. Okay, no problem, sir. Um Um I just for uh, security reason I'm gonna ask you one question, sir. Have you got any another uh, pet in your vehicle? No, no? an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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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t in your vehicle at the moment another Pets, uh, animal or dog uh, no i don't have any okay no problem sir okay. sir uh, i'm going to open a gate for you when you got in okay. uh, take a first turn on your left hand side and pull over your car in front of dark gray sliding door and wait until open okay okay uh no behind the range rover white color car sorry 아렌지로버 uh, r Rover, yes, yeah. I, I can see the c a 이 Thanks, have a good d a 거 Okay, thank you. I'm going to 뭐 다른 애니멀 있는지 뭐 이런 거 물어보는 것 같고 없다고 하니까 문을 열어주네요. 어이이 장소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근데 우리 이름은 모뭐 모르는데 누니 그러니까. 이름은 바로 알더라. 왜내 이름 을 모르지? N I N I 봐야지 응? 물어보고 그렇게 면 되지. 우리도 가도 되나 보다. 어? 아닌 것 같아. 한 대씩 들어가는 것 같아. 그런가? 응. 저 사람도 케이지 라이 싫어서 갔그가가 들어갈 수가 없네 <laughs> 아이고 강아다다나 나보다. 나보다. 나가보다보다 나보다. 나보다. 다다 나보다. 다다나보아나나온것 같아 아 그냥 바로 저기 실어다 나보다. 아, 뭘 풀고 할 것도 없구나. 여보, 우리 빨리 차 그거 하자. Okay.

이런 서류를 주네요. 로니. Yeah, are you gonna put him straight into the car or leave him in the crate? You wanna take him ah, out Yeah, okay. Uh, yeah. I don't know what to do. Like, do you wanna leave him in the crate and put him in the car or are you gonna take him out of the crate? Uh, I don't know what to do. <laughs> yeah, just like I bring okay, you yes. the cage. Because. Okay. Rooney.

너무 정신이 없어서 우산에 밖에서, 어. 밖에서 해야겠다. 응. 어, 런이 가자. 엄마 아빠랑 가자. 뽀뽀. 어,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어, 기다려봐. 고마워. 고마워. 나가야 될것 같은데. 어 나가서 나가서. 론이 엄청 진짜 더럽다 지금. <laughs> 아 알바 까풀어. 론이 엄청 착 착한, 착한 애였다고 하더라. 론이 아주 급 말하더라. 뭐하여튼 엄청 잘 있었다고 하네. 잘. 그러니까 말잘 듣는 애라고 이렇게. 했대. 음. 우리가 또. 로니 <laughs> 우는 거야? 아니지. 로니. 어디서? 어게 여기? <laughs> 여기. 라도 잠깐 들어 자기들나니안아주게머리에서니가니가 계속 자기 쳐다보더라 러비에브가물줘스 러니가, 브리신러니어브가는지 모르겠다 브야 응, 둘, 아, 이거 잠깐 빨려내야 된다. 이걸 됐나? 이거 어, 나가버리려나? 대봐봐이고 로니 잡기 스테이. 로니 난리났어 코트 나오고 난리났다. 물통에 물이 하나도 없네. 어, 목들이 없다. 어? 목들이 없네. 이렇게 바로 해주면 되나? 자기가 목줄 해줘 봐봐. 로니 막 튀어 나올까 봐. 기다려, 스테이. 로니 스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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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붙었게. 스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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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니네 똥개 냄새 난다야. <laughs> 어, 로니. 내려와 봐. 싶었어, 오, 까 엄마랑 카까 어? 로니, 아빠네, 아빠네, 아빠, 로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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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로니, <laughs> 그래 가자, 가자, 아. 보고 싶었어. 나. 로니. 론이 물줄게 엄마. 이거. Good boy. 론이 good boy. g 이 론이 먹자. 어, 물 먹. 물 먹었다. 론이. 론이 잘 지냈어. 얼굴 보자 엄마 한 번. 론이 어? 보자. 론이. 으 아이고, 아이고. 다잘 지냈어? 로니 만나. 우리 로니 만나. 로니 가자. <laughs> 여보 있어 봐봐. 동영상 하나 찍어서 사장님한테 보내줄게. 아, 똑같네. 로니 엄마 오빠 t 니한 번, 앉아 아봐 보자. 한니 아, 여기 차 번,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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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 굿보이굿보이 Good boy. Good boy. <laughs> 우리 새끼 나니 엄마 보고 싶었어 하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어 엄마+ 엄마 보고 싶었어. 가자 로니 앉아봐 시러 로니 이말 듣나? 시트 <laughs> 이 간지러워 로니 시트 시트 트야 완전 똥개 다 됐네 어, 저희는 이렇게 론이랑 상봉을 했습니다. 뭐, 굉장히 감격, 감격스럽고, 참, 말로, 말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아들 본 느낌? 그런 감정이 있네. 아, 이제 좀 정리를 해서, 저희는 시드니로 네. 떠나겠습니다 이리와 이리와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교육도 좀 시켜야 될것 같고 네. 밥도 줘야 될것 같고 로니 컴야 로니 스 앉아 스 굿보이 스테이 스테이 굿보이 로니 스테이 사진 하나만 찍자 로니 나, 나랑 찍어, stay. 나, 나랑 찍어. 이걸로 찍어줘 그냥? 그냥. 아. s t a 오구자게 아빠 말잘 들어. 엄마 봐. 여기 가자. 가자. 아. 와우. 가자, 가자.